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반기 물류 계약 현황이라는 자료를 가지고 어, 함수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어, 다운을 받으시면 원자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먼저 그 데이터가, 데이터만 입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 도형이랑 제목 도형이나 지금 이제 결제란, 그 다음에 셀 음영 주황색 있죠? 셀 음영, 그 다음에 지금 셀 서식이 입찰 금액에 여기 숫자 뒤에 원을 붙이는 샵 콤마 샵샵 영원이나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유효성 검사 있죠, 그죠? 유효성 검사, 유효성 검사 같은 경우는 여기 에이치 십사 번에 요 유효성 검사가 들어가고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것이 이름 정의입니다. 그죠? 이 이름 정의는 함수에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어, 이름 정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가 필요하죠. 예, 여기 테두리가 이제 모든 테두리에서 이제 바깥쪽에 굵은 상자 테두리, 요 안쪽에 굵은, 어, 바깥쪽 테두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이 되고 난 다음에 함수 문제를 푸시면 뭐 지금 일 작업에서 나오는 것들은 아주, 어, 완벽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일 번 문제 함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위를 구하는데요. 이때 순위는 rank.eq 함수를 사용하고 입찰 금액의 내림차순입니다. 그럼 입찰 금액 자체가 지금은 무작위로 이렇게 막 섞여 있는데 내림차순을 하라고 돼 있죠. 오름차순, 내림차순이라 하고, 그리고 내림차순을 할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음, 영을 하거나 아니면 빈칸을 주면 되고, 오름차순 할 때는 이제 영과 일을 구분했을 때는 숫자 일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내림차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if 함수가 들어가서, 그죠? if가 들어가서 어떤 그 형태로 나오냐면 일, 이, 삼 등까지만 이렇게 순위를 표시를 하고 나머지는 공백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브랜치, 그러니까 나누는 거죠. 그죠? 이제 일단 내가 판단을 할 때 이 그 입찰 금액이 일, 이, 삼 등에 들어오면 그 값을 일, 이, 삼이라고 표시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공백으로 한다라는 것이 머릿속에 들어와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음, 어렵다. 어, 나 rank 점 이큐는 알겠는데 아, 이거 좀 어렵네. 이렇게 하시면 어, 일단 음, 쉬운 문제부터 먼저 하셔도 되고요. 자, rank 점 eq 다음에 여기에 이제 원래 숫자, 그 다음에 절대 참조 범위입니다. 절대 참조 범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내림차순이니까 영을 쓰시면 되겠죠. 그럼 요것이 왼쪽에 있는 피연산자입니다. 요것이 일, 이, 삼까지만 구해야 되니까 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왼쪽, 오른쪽 중간에 관계연산자가 있는 것이 식입니다. 그래서 이하라는 말을 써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삼이라는 말이 하나의 어, 조건식이 되는데, 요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일, 이, 삼 등만 값을 찍어야 되니까 요 값을 다 쓰시지 마시고요. 여기 지금 rank 들어갔는데 여기 있는 것만 다시 복사를 딱 떠서 붙이면 됩니다. 여기 if까지 들어갔는데 if는 지울게요. 여기 rank 점 eq 이렇게 값을 쓰면 값이 찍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공백을 주라 했으니까 큰 따옴표를 열고 닫고, 이것이 이제 어, 빈칸입니다. 그죠? 그래서 괄호의 개수가 여기 한 개, 두 개니까 닫는 것도 지금 이제 한 개, 두 개 이렇게 닫아주면 되는데, 요 뭐 괄호는 자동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요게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데, 아, 난 rank 점, rank밖에 생각이 안 나. 뭐 아니면 어, 이 문제 잘 모르겠어. 이러면 두 번째 문제부터 푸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함수 마법사 내장 함수를 더블 클릭을 해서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 logical test가 식이잖아요. 그죠? 식, 식이 참이면 true, 거짓이면 false 이렇게 값을 줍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건식이 rank 점 이큐가 들어가겠죠. rank 점 eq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그래야지만 요 rank 점 이큐를 수식 입력줄에서 클릭을 할 때 어, 대화 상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rank 점 eq 첫 번째는 이제 입찰 가격, 입찰 금액이니까 지 파이브를 찍고, 그 다음에 비교할 대상이 바로 ref 참조 대상입니다. 그래서 지 파이브에서 지 십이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이것이 상대 참조로 되어 있으면 우리가 채우기 핸들로 밀 때 이 값이 이 번호가 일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절대 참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절대 참조가 들어가는 것은 항상 열이나 행에 달러 기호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일이 쓰시지 마시고요. 에프 사 번 키 한번 누르시면, 에프 사 번 키입니다. 에프 사 번 키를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절대 참조가 나오니까 아, 이렇게 하시고요. 오더는 이게 오름인지 내림인지를 구분하는 그 항목입니다. 그래서 내림이기 때문에 영이나 false 또는 빈칸 주시면 됩니다. 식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요 수식 입력줄에 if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게 왼쪽에 있는 식이니까 아직 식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죠. 그러니까 이제 이하라고 쓰고 삼이냐. 그러면 일 등, 이 등, 삼 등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값을 주는데 rank를 한 번 더 쓰기에는 굉장히 불편하다. 자, 그럴 때는 수식 입력줄에서 어, R부터 시작해서 컨트롤 C를 하고 요 if의 참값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 이, 삼, 이가 아닌 경우는 음, value if false죠. 그죠? 거짓일 때는 이렇게 큰 따옴표를 뭐 스페이스바를 줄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되니까 확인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미는데 이렇게 밀음과 동시에 굵은 바깥쪽 테두리가 왜 위에 순이 바로 밑에가 굵은 바깥쪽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해도 되고 이게 적용이 되면 그대로 하는데 적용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모든 테두리를 해서 음, 여러분들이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 어렵다. 많이 어렵다. 그죠? 그럴 때는 한번 다시 지우고 어, 요 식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한번 다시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문제는 인건비를 합계를 구하는데요. 이 인건비 합계는 계약 코드의 다섯 번째 자리 숫자에 어, 일, 십, 백, 천만, 십오만 원을 곱하여 구하시오입니다. 자, 지금 다섯 번째 숫자라고 했으니까 계약 코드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 사, 삼, 오, 삼 이렇게 나오는 숫자네요. 그죠? 그래서 거기를 뽑아내야 됩니다. 그럼 mid 함수를 사용하라 했으니까 우리가 보통 문자 함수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쓰는 게 left, right, mid죠. 그죠? 그래서 mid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문자 데이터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문자 데이터가 있고 시작 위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추출 글자 수, 몇 자 추출을 할지 추출 글자 수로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곱하기를 하라 했으니까 문자에 어 연산이 될까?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곱하기가 별이죠. 그죠? X 하시면 안 됩니다. 곱하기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일, 십, 백, 천만, 십만. 여기는 콤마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 요 수식이 어, 문자인데 어떻게 연산이 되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산이 가능하니까 한번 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d 함수를 쓰고요. mid. 자, mid를 쓴 다음에 여기 지금 내장 함수를 더블 클릭하고 함수 삽입 버튼 눌러서 text start number가 이제 시작 위치고 number characters가 추출 글자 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비파이브를 찍고 이 중에서 몇 번째 어, 추출 시작 위치가 다섯 번째 이런 식으로 문제지에서 반드시 시작 위치를 줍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째, 그 다음 글자 수는 한자 이거는 뭐 안 봐도 한자인 거를 아니까, 그죠? 그렇게 이렇게 굳이 어, 첫 번째 한자 이렇게 두 자 이렇게 하지 않고 어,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거는 확인 버튼 누르셔도 되죠. 곱하기 뒤에 별. 자, 숫자 패드 구 위에 보면은 asterisk이 있습니다. 이게 곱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십오만, 일십, 백, 천만, 십만 이렇게 곱하면 어, 인건비가 이제 계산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로 밀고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미드 함수를 left right는 잘 아는데 미드를 이제 조금 놓치는 분이 있어요. 여기 시작 위치이니까 이 시작 위치는 반드시 여기 문제지에서 다섯 번째, 뭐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는 성별을 구할 때 여러분들 주민등록번호가 여덟 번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한 자리가 문자인지 그 남자, 여자, 남자, 여자를 구분하는 거니까 그렇게 일단 시작 위치를 줍니다. 그게 바로 시작 위치다. 자, 세 번째 문제는 가장 빠른 작업일을 구하는 건데요. 정의된 이름. 자, 우리가 그 여기서 제가 위에서 어, 데이터를 어, 여러분들이 가져오시더라도 이름 정의 이런 기본적인 조건에 있는 거는 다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 이름 정의는 지금 현재 그 작업일이라고 하는 지금 작업일이 에이치 파이브에서 에이치 트웰브까지 이 범위가 작업일입니다. 이름 여기 에이치 포를 선택하시면 안 돼요. 이 에이치 포는 이 자체가 항목, 즉 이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순수하게 이름을 정의하실 때는 요 범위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작업일을 선택하면 요 이름 상자에 작업일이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을 어, 여러분 보실 수 있죠. 자, 그럼 문제 어떻게 하느냐? 삼 번. 자, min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min이나 max나 라지나 스몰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기초 통계 함수 중에 min은 최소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제 어, 범위죠, 그죠? 범위인데 범위인데 이름 정의된 범위다, 그죠? 이름 정의된 범위가 나와야 됩니다. 이름 정의된 범위. 그런데 이제 이 범위는 min 같은 경우는 원래 최소값이니까 가장 작은 값이죠. 그러면 이제 날짜 같은 경우를 표시할 때 작은 어, 그리고 이거 가장 간단한 날짜로 하라고 딱 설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날짜라고 설정이 돼 있더라도 간단한 날짜로 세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요게 연월일 형태로 min인데 어, min은 음, max와 다르게 max는 가장 숫자가 큰 값이니까 가장 최근의 날짜를 의미하는 거고 날짜에서 min은 가장 오래된 날짜를 이제 어, 나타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삼 번에다가 는을 쓰고 음, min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 가장 최근 날짜, 가장 어, 어, 오래된 날짜 나 잘 모르겠어. 그 안 하셔도 자연스럽게 mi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업일을 에이치 파이브에서 H, 에이치 십이까지를 정해주면 이렇게 작업일이라고 하는 이름 정의된 것이 나오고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사만 오천오백사십육이라는 그 serial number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일 일부터 지금 현재까지를 넘버링을 해서 나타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여러분 신경 쓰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게 어 저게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일반이라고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간단한 날짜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면 된다는 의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렇게 바꾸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사 번 문제는 영업 삼 팀 입찰 금액 평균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어, 평균 나 average 나는데 이게 뭐지? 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죠? average 나는데 어, 나 저거 뭐야? 뭐지? 어, 나 모르겠네. 이러면서 또 어, 생략, 나 모르겠어 하면서 또 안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뭐 average 평균 또는 d average 데이터베이스 평균, 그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 sumif 나누기 countif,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금 말씀드린 sumif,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sumif하고 sumif는 조건을 가진 합이죠. 그죠? 그래서 그 일단 조건 범위가 들어가겠죠. 범위라고 하지만 조건 범위, 조건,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합범위가 들어갑니다. 합범위. 그럼 요렇게 들어간 것에다가 나누기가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산술 연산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 이 나누기 슬래시 기호가 나누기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count if 똑같이, 그죠? 조건 범위 앞에 sumif에서 나왔던 것처럼 조건 이렇게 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합범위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 어때요? 다 똑같습니다. 앞에 있는 조건 범위나 조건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통 이제 식으로 하면 n분의 summation 뭐 어, xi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실제로 평균을 구하는 형태가 이런 거다라는 것을 음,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sumif와 countif가 별개로 나오는 경우도 많죠. 그죠? 문제에서. 근데 이제 이것을 두 개의 함수를 나누기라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식으로 만들면 아, 이게 바로 평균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다? 평균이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umif가 들어가겠죠. sumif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띄워서 range criteria sum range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조건 범위 조건이라고 하시면 돼요. criteria가 컨디션처럼 조건을 의미하시, 의미하죠. 자, 그래서 이제 영업 삼 팀이라고 하는 이 팀명이 들어가는 것이 이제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디 파이브에서 디 트웰브까지를 주고 영업 삼 팀이니까 직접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디에잇이 지금 어, 영업 삼 팀이니까 영업 삼 팀을 찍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입찰 금액입니다. 그럼 입찰 금액이 지 파이브에서 지 트웰브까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업 삼 팀인 자료만 이렇게 어, 나오겠죠. 그럼 확인 버튼 누르고 중간에 나누기를 해줍니다. 나누기. 그 다음에 count if를 쓰시죠. 그 다음에 쓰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 똑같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어, 괄호 닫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확인 버튼을 누르면 지금 이제 영업 삼 팀의 입찰 금액의 평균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count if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 이제 디 파이브에서 디 트웰브가 있고 그다음에 영업 삼 팀. 요거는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아까 삼백 정도에서 이로 나누면 백오십 정도의 데이터가 나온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평균이라는 의미가 음, 그렇구나. average나 뭐 d average가 아니어도 sumif 나누기 count if도 평균이네. 요런 개념만 가지고 있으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 뭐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아, 자신 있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는 dcounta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어, dcount, 나 dcount 모르는데 <laughs> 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어, 나 dcount는 아는데 와 dcounta가 나왔지? 이렇게 또 생각하셔가지고 어, 나 이 문제 모르겠네. 또 요 and 연산자 넣으라 했는데 또 셀 서식 들어갈 수도 있고 하니까 이 문제가 또 이런 점에서 아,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조건은 마찬가지로 입력 데이터에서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특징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dcounta라는 것이 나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dcount와 dcounta의 차이점은 count와 counta, count, counta, A가 들어가면 타라고 읽겠습니다. D C O U U N T A인데요. 자, 일단은 이제 범위는 비사에서부터 에이치 십이 번, 요거는 뭐 항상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뭐 데이터베이스다 아니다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 일반 테이블에서 이 개념을 확장시킨 거기 때문에 비포에서 에이치 트웰브 이 자체가 바로 원자료가 우리가 디비 데이터베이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떤 개수를 구할 것인가에 대한 아웃풋이 들어가는 것이 바로 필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 범위, 조건이라고 하셔도 되지만 조건 범위라 하면 범위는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범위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count와 어, 다 똑같습니다. 이것의 차이점 뭐냐? dcount는 숫자 필드에만 사용돼요. 숫자, 숫자. 그러니까 여기 같으면은 작업인원, 뭐 이렇게 입찰 금액, 뭐 작업일, 이것도 숫자잖아요. 그죠? 날짜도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숫자 데이터입니다. 그죠? 그런데 어, 뭐 문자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문자에만 사용되는 거는 dcounta를 씁니다. dcounta. 그래서 요는 필드에 있는 것들 중에 문자 데이터로 되어 있는 것을 카운트할 때, 해, 개수를 헤아릴 때 dcounta를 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D를 뺏는 count, counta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자인 경우와 문자를 헤아릴 때, 그죠? 개수 구할 때, 어, 요 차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counta가 붙었으니까 음, 문자구나. 그죠? 문자에 해당되는 항목이 필드가 뭐가 있나요? 예, 계약 코드도 있고 고객사도 있고 팀명도 있고 담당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영업 일 팀 계약의 건수입니다. 어, 계약 건수니까 어, 이거 뭐 뭐를 해야 될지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다 상관이 없어요. 한번 제가 조금 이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는을 쓰고 dcounta를 일단 들어갑니다. dcounta, dcounta. 자, 필드가, 그죠? 필드가 문자인 형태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베이스는 비포에서 에이치 트웰브까지를 주고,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계약의 건수, 영업 일 팀이라는 글자가 들어갔으니까 나는 이거 넣어도 됩니까? 됩니다. 그죠? 자, 팀명을 줬어요. 그리고 이제 조건은 영업 일 팀이니까 팀명이 영업 일 팀입니다. 그럼 영업 일 팀의 개수가 몇 개 있냐라는 말이죠. 그죠? 그럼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영업 일 팀, 오 행, 육 행, 칠 행에 지금 이렇게 영업 일 팀에 관련된 자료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을 쓰라고 했기 때문에 셀 서식에서 여러분 쓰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하면 아, 이렇게 어렵게 dcounta를 했는데, 어, 틀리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건을 쓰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다른 것도 만약에 디포가 아니고 다른 것도 찍어도 세 건이 나올까요? 라고 의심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dcounta를 쓰는데 똑같이 이 비사에서부터 에이치 십이까지를 주고, 자, 그 다음에 그 내가 원하는 것이 일단 팀명입니다. 그죠? 팀명인데 내가 굳이 팀명을 쓰지 않고 어, 고객사를 찍었어요. 그죠? 고객사를 찍었을 때 한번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조건은 팀명 영업 일 팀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값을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를 띄워서 한번 보면 삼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확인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and 연산자를 쓰고 건이라고 써도 됩니다. 만약에 헷갈려서 막 나오면 오, 이건 뭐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dcounta 같은 경우는 어, 데이터가 문자인 경우에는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vlookup 함수가 들어가는데요. 이 vlookup 함수는 조, 어, 찾기 참조 함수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함수고, 어, 이거는 음, 엑셀을 하시는 분이면 거의 대부분 다 어, 아셔야 되는 그런 이제 함수인데요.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한번 vlookup이나 뭐 hlookup이나 index나 또는 choose 이런 함수들이 나오면 음, 자신 있게 이제 푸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육 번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음, 여기 잘렸네요. 그죠? 자, 육 번에 관련된 자료를 이렇게 한번 보면, 자, 육 번. 육 번은 지금 이제 vlookup이니까 vlookup이라고 쓰고, lookup. 그 다음에 찾는 값이 있습니다. 이 찾는 값은 에이치 십사 번에 우리가 유효성 검사를 했는 요 자료죠. 그죠? 그래서 고객사에 따라서 입찰 금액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vlookup이 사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 범위를 선택할 때는 어떤 분들은 지금 고객사부터 하지 않고 비포부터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이 비포나 씨포나 디포 이렇게 이 행을 잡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어, 실제로 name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금호물산 에이치 십사 번이 있는 어, 요 금호물산 씨파이브부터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참조 범위를 여러분들이 음, 진짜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어, 열 번호가 들어가죠. vlookup이기 때문에 내가 그 입찰 금액이 이 참조 범위에서 몇 열에 있는가입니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영을 쓰고, 근사값으로 하는 경우는 우리가 팔십 점대라고 하면 팔십에서 팔십구까지 열 개의 데이터가 있잖아요. 구간이. 그런 형태를 우리가 근사값, 유사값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일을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vlookup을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요 수식을 보고 어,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vlookup입니다. 더블 클릭을 하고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찾는 값은 에이치 십사 번입니다. 이 에이치 십사 번의 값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이 참조 table array가 배열표, 표 배열 뭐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참조 범위입니다. 이 에이치 십사 번이 있는 값부터 씨 파이브, 예, 씨 파이브부터 에이치 십이 번까지. 에이치 십이 번까지는 굳이 안 하고 뭐, 뭐 만약에 입찰 금액이 있으니까 여기 뭐 지 십이까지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내가 요 표에서 어, 이 입찰 금액이 이 지금 파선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어요. 그래서 오라고 쓰고 반드시 정확한 값을 구하기 때문에 영을 쓰셔야 됩니다. 생략을 하게 되면 음, true 값, 즉 true라고 하는 것은 근사값이다. 값이 나오는데요. 아, 나온다 하더라도 어, 수없이 많은 데이터가 있을 때는 에러가 생깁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영이라고 구분을 하셔, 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사에 따라서 입찰 금액이 예, 이렇게 줘야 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vlookup도 굉장히 어려워하니까 여러분들이 그 좀 한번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입찰 금액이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백만 이상인 행전체에 대해서 요게 수식입니다. 그죠? 요 수식이 어, 만족하면 굵, 굵게 파랑으로. 행전체라는 말 자체도 여러분 아셔야 되죠. 여기에 혼합 참조에서 에프 사 번 키 두 번 눌렀을 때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부 서식을 할 때는 먼저 범위를 잡아야 돼요. 뭐 어디서부터? 비 파이브에서부터. 비 포 아닙니다, 여러분. 비 파이브에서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많이 헷갈려 하셔요. 제이의 표 전체이기 때문에, 행전체이기 때문에 제이의 십이 번까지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선택 후에 홈 탭에서 조건부 서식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새 규칙으로 수식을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를 아셔야지 이 조건부 서식이 틀리지 않겠죠. 선생님, 만약에 비 파이브부터 선, 비 포부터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나중에 이 작업할 때 고급 필터에서 퍼런 거 나옵니다. <laughs> 파란색. 그래서, 어, 그런 모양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어, 비 파이브에서부터 비 파이브입니다. 제이의 십이 번까지. 요게 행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홈 탭에서 조건부 서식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새 규칙으로 들어가서 수식을 사용해서 여기 바에다가 이제 수식을 주는데 입찰 금액이 이백만 원 이상입니다. 자, 입찰 금액 첫 번째 데이터 지 파이브를 선택하는데 선택을 하나 하면 항상 이렇게, 어, 열과 행에 달러가 붙어 있는 형태를 절대 참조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지금은 행전체이기 때문에 달러 지 파이브가 돼야 됩니다. 이런 형태를 우리가 혼합참조 중에서도 행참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요것이 이상이라 했으니까 이상을 쓰고 쉼표는 쓰실 필요 없어요. 이백만 원을 주면 됩니다. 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요런 식이, 이것도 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가운데에 연산자. 자, 요 식이 만족하면 서식으로 굵게, 그리고 컬러는 파랑으로 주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이제 되어 있죠. 확인 버튼 누르면 입찰 금액이 이백 이상인 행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음, 굵게 파랑인 레코드가 두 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그 하반기 물류 계약 현황이라는 자료를 가지고 어, 함수 일곱 개를 이용해서 풀어봤는데요. 어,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제 블로그에 데이터를 준다고 하더라도 요 자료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자료를 함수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고요. 음, 지금 조금 어렵다 하는 것이 나 if rank 정말 어려워. 자, 어려워, 어려워. 자, 어려운 거는 한 번 더 해본다. 그 다음에 나는 지금 이제 이렇게 sumif 평균 구하는 것도 난 처음 해봤어. 자, 요것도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어려운 거는 해보시고요. 나 음, dcount는 또 처음이야. 뭐 요것도 한 번 더 해보시고요. 자, vlookup 나 해봤는데 맨날 헷갈려. 자, 맨날 헷갈려. 어, 또 해보세요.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조건 서식을 할 때는 반드시 선택을 하고 해야 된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수식은 에프 사 번 키 두 번 누른다. 자, 여러분들이 뭐 이게 한 번만 해서 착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근데 이제 함수를 하다 보면 어떤 거는 쉽고 어떤 거는 어렵고 어떤 거는 아이고 해봐도 모르겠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것도 뭐 그냥 재미나게 한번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